일월 십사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삼십 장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채워 주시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오순절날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쿠레네에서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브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지난날 어제 여러분 평안하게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을 강하게 붙잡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으셨습니까? 바라기는 어제의 아쉬움이 있었다면 오늘 새로 주시는 이 하루 하나님께 성령의 충만함으로 봉헌하여 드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성령의 언어를 말하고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언어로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오늘도 하나님께서 더욱더 낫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김영재 목사님이 더욱더 회복하고 이지혁 집사님이 더욱더 회복하고 킴벌리 자매가 그리고 조금양 전도사님과 그 아기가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와 은혜가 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반갑고 기쁜 소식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재윤 형제가 어제 신분 해결하는 아 신분 그 비자 문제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미국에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을 모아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마음을 귀히 여기는 그 청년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고는 하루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성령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는 사도행전에는 구체적인 장소를 기록하지 않았지만 아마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날은 바로 오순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오십 일이 지난 그때가 바로 오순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또 오순절이 바로 맥주절이기도 합니다. 맥추절이죠. 맥추절. 술이 아닙니다.
그들이 그런 오순절날 그들이 모여서 빌기를 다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일 장에 말씀한 것처럼 그들이 더불어 더불어서 무엇합니까? 더불어 빌기를 다했습니다. 모인 그들이 힘을 다하여 기도했습니다. 거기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께서 너희에게 성령을 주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는 그들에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안에 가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표현할 때요, 강하고 급한 바람 같다 이렇게. 여러분, 바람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혹시 아십니까? 그런가 하면 이 바람이 눈에 보이십니까? 그런데 성령은 바람과 같이 우리가 어, 저기 성령이 오시는구나, 어, 성령이 오시는 게 보이네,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강하고 급한 바람처럼 우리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삼 절에 그것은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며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아멘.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불의 혀와 같은 것이 각 사람의 머리에 머리에 그 불이 임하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정말 성령이 우리 눈에 보기에 불처럼 보일까요? 사람의 언어를, 그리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그 표현의 방법을 다 동원한 것이에요. 여러분, 눈 오는 모습 며칠 전에 보셨죠? 하늘에서 펄펄 포근하게 눈이 내립니다. 마치 이 눈이 내리는 것이요, 어머니의 사랑처럼 부드럽게 우리 안에 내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표현하니까요, 아, 눈이 어머니의 사랑과 같이 내린다, 그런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려집니까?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임하는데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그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충만하게 그리고 급하고 강하게 그들에게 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급하고 강한 그런 성령의 바람이 우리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충만하게 부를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급하고 바람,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 성령은 불의 혀와 같이 각 사람에게 갈라져서 그 위에 올라 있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그 지혜의 영이, 그 진리의 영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 위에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성령 받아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전에 이 미국의 한 도시에 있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는요, 아주 유명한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 교회의 별명이 뭐냐면 막대기 교회래요. 막대기 교회. 근데 왜 별명이 막대기 교회냐면 이상하게 그 교회에는 파송을 받아서 간 목사님들이 육 개월을 못 버티고 쫓겨나는 교회다. 그래서 그 교회 이름이 막대기 교회라는 거예요. 한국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이야기입니다. 하여간 막대기 교회다. 그 교회는 마른 막대기 같은 곳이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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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력이 없는 곳이다. 그런 소문이 날 정도의 교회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어느 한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은 별명이 뭐냐면요, 막대기 목사래요. 막대기 목사. 이상하게 그 목사님이 파송받아서 간 교회는요, 육 개월 만에 여지없이 이 목사님이 쫓겨난다는 거예요. 또 가면은 육 개월 만에 쫓겨나고요. 그래서 야, 저 사람 참 그 안에 그리스도를 향한 생명력이 없나 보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파송을 받아야 될 텐데 어느 교회에도 그 목사님을 원하는 교회가 없고 마땅히 파송을 보낼 교회가 없었더랍니다. 그래서 이 연회 컨퍼런스에서는요, 고심을 하다가 그 막대기 교회에 그 막대기 목사님을 파송하기로 했다고 그래요. 이 목사님은 어디든 파송받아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목사님께서 그 교회에 파송을 받고 가야 되는 그 전주에 일주일 동안 기도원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기도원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대요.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이 마른 막대기와 같은 나에게 생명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처럼 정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그 목사님이 기도원에서 내려올 때 그랬다는 겁니다. 아유, 내가 성령을 조금 받긴 받은 것 같다. 아, 열심히 열심히 주님을 의지해서 사역해야지. 그러고 내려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일날 목사님이 교회에서 회중들 앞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런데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주님 앞에 그 말씀에 기울이던 성도들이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왔다는 것이에요.
그때부터 이 막대기 목사님이요, 그래, 기도해야 산다, 기도해야 산다. 그리고서는요, 주일이 오기 전에 항상 금요일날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토요일날 내려와서 또 주일날 사역을 감당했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이 막대기 교회가요, 점점 점점 사람들이 부흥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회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목사님께서 그 기도의 인도를 그 교회 전도사님에게 맡기고 그리고서는 기도를 하러 올라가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기도하고서 올라가셔서 밤늦게 토요일날 내려왔는데, 아, 교회의 근처에 왔는데 그 안에서 막 사람들이 막 큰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하고서는 이건 뭐 올 것이 왔구나. 이 막대기 교회가 결국은 터질 일이 또 터졌구나. 그럴 줄 알고선 두려워서 그 안에 딱 들어갔더니요, 전도사님도 은혜를 받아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불이 붙어서 전도사님과 성도들이요, 방언을 받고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였다고 그래요. 그 마른 막대기가요, 불이 붙은 거예요. 여러분, 젖은 막대기가 아니라 마른 막대기가 얼마나 불이 잘 붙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이 메말라 있는 것 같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더욱더 메말라 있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성령의 불이 급하고 강한 같은, 강한 바람 같은 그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의 삶을 태워 우리를 성령 충만한 자들로 세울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들이 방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방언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무려 스무 개가 가까운 그런 지역, 그런 각각 다른 지역에 외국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 온 경건한 그런 다른 곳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들이 전부 다 갈릴리라는 시골 동네 사람들이 아니냐고. 그런데 그들은 성령의 은사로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많은 분들이 하는 그런 랄랄라 방언이 아니라 유창하게 외국어로 하는 방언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살면서 얼마나 우리가 언어에 대한 장벽 때문에 어렵고 힘들 때가 많습니까? 그런데 생전 가보지도 못했던 지역의 말들로 그들이 기도를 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고 역사하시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은요, 우리가 감히 깨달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청년들을 데리고 선교지에 단기 선교를 갔다고 그럽니다. 단기 선교 지역 가가지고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예배해드리고 그리고서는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하루는 어떤 노부가 자기 며느리를 데리고 온 거예요. 이 며느리를 데리고 왔는데 며느리가 배가 아프다고 떼글떼글떼글떼글떼글 굴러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기도해달라고, 선교사님과 여기 단기 선교를 온 목사님에게 기도해달라고, 나을 것이라고. 여러분, 그때 그 간증을 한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병고침의 은사도 없는 목사고 청년들 사역하는 아직 젊은 목사고 어떤 그런 이런 그 은사에 대한 경험이 없는 자들인데 이를 어찌나 이를 어찌나 하고 있는데 선교지에 가서 청년들과 불같이 뜨겁게 기도했던 그 역사만 믿고 청년들하고 같이 뜨겁게 그 자리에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 며느리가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힘들어가 아파가던 그 배가 똑 그쳤다는 거예요. 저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청년들과 필리핀에 우리가 의료 선교를 갔어요. 의료 선교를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들이 두 분 가시고 간호사들, 간호사, 간호학과 교수님들, 학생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 함께 가가지고 기도해주고 치료해주고 했는데 정말 필리핀에서도 큰 병원에 다니고 그랬던 자매가 왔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진료해주고 그리고 진료하기 전에 제가 기도해주고 기도 끝나고 진료가 끝나고 나서 또 붙잡고 기도해주고 선교사님과 함께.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다음 주 주일이 되어서 우리가 그곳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요. 맨 앞자리에 그 자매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 가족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것을 자랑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감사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의 삶을 주님께 드리기 원한다는 헌신의 기도를 하러 왔습니다. 그곳에서 정말 놀라고 은혜 많이 받았던 건 한국에서 간 우리 청년들이었어요. 그리고 선교사님은 그 교회가 원래 좀 떨어져 있는 지교회와 같은 곳인데 더욱더 부흥하고 더욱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믿게 되는 큰 역사를 이루어서 사역에, 복음에 커다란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방언으로 외국어를 하게 하겠습니까? 성령 받은 그들이 그 방언으로 외국에 나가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귀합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야, 저거 술에 취했구나. 술 취해서 저러는구나. 그런 말을 할 때 베드로 목사님이 나와서 크게 말합니다. 지금은 대낮인데 누구도 술 취할 시간이 아니다. 이것은 선규, 선지자 요엘의 예언처럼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다. 우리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십삼 절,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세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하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자, 이 증거를 잘 보라는 거예요. 그 방언하는 증거를. 때가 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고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셔 일렀으니 하나님 말씀하시기에 말세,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는 땅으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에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우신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아멘. 아멘. 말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준다고 그래요. 우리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준다고 합니다. 세상의 빛 가족들에게 부어주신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고 말씀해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일들을 무엇으로 보여주신다고요? 성령으로 보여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놀라운 일들이 성령님을 통하여 오늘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어제와 같은 똑같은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 가운데 동행하셔서 우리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오늘 내가 해야 되는 일 가운데 임하시는, 그리고 그 모든 일 가운데 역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불의 혀와 같은 그런 성령의 불이 사랑하는 우리 세빛 가족들의 삶에, 세빛 가족들의 영에 충만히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의 증거를 보여주시옵시고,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이 성령의 은사를 맛보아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파하며 증거할 수 있는 입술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영재 목사님을, 이지혁 집사님을, 김벌리 자매를, 조금영 전도사님을, 아기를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